신한류 붐에 힘입어 전 세계적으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한국에 살고 싶어하는 외국인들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최근 외국 커뮤니티 등지에서는 한 장의 한국 사진이 떠돌며 대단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의 진상을 알게 된 외국인들은 하나같이 이게 가능해? 우리나라도 도입이 시급하다. 라며 연달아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체 그들이 무엇을 보고 그렇게 놀라워하는 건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는 이사철이란 말도 옛말이 되었지만 여전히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떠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한국인들은 평균 칠 점 칠 년마다 이사를 하며 이는 다른 나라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수치인데요. 이 때문에 한국은 이삿짐센터 서비스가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특히 단 하루도 채 걸리지 않는 신속한 이사 서비스는 한국인에게 굉장히 익숙한 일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이사 과정을 본 일부 외국인들은 신선한 충격이라고 경악한다고 하는데요. 화제의 주인공은 바로 이사용 사다리차입니다. 엘리베이터로 이삿짐을 옮기면 고장의 우려도 있고 아파트나 빌라의 엘리베이터는 사람만 탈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무게의 한계도 있죠. 사다리차를 이용하면 비용이 조금 더 들지만 인부도 편하게 작업이 가능하며 이사 속도는 크게 빨라집니다. 아파트가 계속 고층으로 지어지면서 사다리차에 사다리가 닿지 않는 수준까지 높아진 고층 아파트도 존재하는데요. 흔히 볼 수 있는 아파트 기준으로 일반적인 사다리차는 이십오 층까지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를 이미 화물용 수준으로 크게 설치하거나 이사용 엘리베이터를 따로 두는 신축 고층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사다리차로 진행하는 이사 풍경은 한국에서는 이미 이십 년도 넘게 본 흔한 풍경입니다. 하지만 외국에서는 다른데요. 외국도 우리나라도 소방용 사다리차가 있지만 이마저도 웬만하면 실제로 볼 일이 드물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한국에 와서 사다리차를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한국에서 이를 직접 본 외국인들은 매우 신기해하며 너도나도 영상을 찍어 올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유튜브에 Korean Elevator Moving Truck이라고 검색하면 댓글창에 신기하다, 국내 도입이 시급하다는 외국인들의 반응을 볼 수 있는데요. 한 영상에서는 한국의 사다리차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끝내주게 멋진 한국의 이동 트럭을 봐요. 한국의 이동 트럭은 일종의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여 짐을 옮깁니다. 이건 십오 층까지 올라갑니다. 사다리차를 본 외국인들의 실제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시드니에 있는 이 아파트로 이사했을 때 한국인 용달업자들을 고용했습니다. 그들은 발코니를 통해 가전제품들을 들여오자고 제안했어요. 나는 그게 놀라웠는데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을 본 적이 없기 때문이었죠. 그들의 차에는 리프터가 내장되어 있었는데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진짜 멋있어요. 최고의 발명품. 그들은 이런 종류의 장비를 미국에 가져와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니 한국이 너무 그립네요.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 정말 멋져요. 이스라엘에서도 이런 건 볼 수 없어요.
우리 미국에도 이게 필요해. 쉽게 살자. 나 저거 타보고 싶어. 그 밖에 바람 불면 쓰러질 것 같아서 무섭다. 아찔하다. 등의 반응도 있었습니다. 한국인으로선 외국인들이 너도 나도 사다리차를 신기해하는 사실이 신기한 상황입니다. 작년 군포의 한 아파트에서 인테리어 공사 중 폭발로 네 명이 숨지고 일곱 명이 다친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는데요. 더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마침 현장에 있었던 사다리차 업체가 소방차가 도착하는 사이 주민 세 명을 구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안전을 위해 사다리 확장에 제한이 걸려 있지만 급할 경우엔 이걸 풀어서 몇 미터 정도 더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단, 안전 범위를 넘어가는 행위이기 때문에 당연히 무리가 갈 수밖에 없고 기계가 파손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이걸 풀지 않습니다. 그러나 십사 층까지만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차를 운용하던 업주가 십오 층에서 구조를 기다리던 아이를 살리기 위해 제한장치를 풀어 억지로 십오 층까지 올려 구조를 행했다는 사다리차 의인에 대한 미담이 해외에도 전해져 이 소식을 접한 외국인들은 더욱 한국의 시민의식과 사다리차에 대한 극찬을 보냈습니다. 한편 한국 옥상 좌우에 수수께끼의 설비가 있다라며 화제가 된 이 사진의 진상 또한 바로 사다리차였는데요. 이 사진을 찍은 일본인은 한국에서는 아파트 단지의 이사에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창문에서 무거운 기계를 사용하여 출입한다. 옥상의 크레인은 이를 위한 설비였다. 멋지다. 갖고 싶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설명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사다리차는 일본에서도 매우 보기 드문 차량입니다. 그래서 일본인들도 한국에서 이사를 할 때 사다리차를 쓰는 걸 보고 몹시 신기해하죠. 일본은 사다리차도 없을 뿐더러 짐을 옮기는데 이에서 삼 일이 걸립니다. 거기에 평균 이사 비용이 한국에 비해 비싼 편인데요. 일본은 아무리 무거운 짐도 직원이 몇 명씩 달라붙어 엘리베이터로, 만약 엘리베이터에 안 들어간다면 계단으로 들고 가야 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장난 없이 듭니다. 또한 일본의 포장이사는 독특한 점을 가지는데요. 바로 건물 및 집 내부에 보호막을 두르는 것부터가 포장이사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꽤 소요되는 작업이죠. 이 같은 보호막을 두르는 이유는 만에 하나 짐을 옮길 때 건물 내부나 집 내부 또는 짐의 흠집이 나지 않게 주의를 기울이는 겁니다. 아파트로 이사할 때 집 내부는 몰라도 엘리베이터와 복도에조차 보호막을 두른다는 건 정말 번거롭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 일이죠. 한편 엘리베이터 및 현관에 들어가지 않는 크기의 짐이라면 분해 후 재조립하는 과정으로 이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상대적으로 많은 시간과 노력이 소모되는 일본의 포장이사는 그만큼 가격도 높게 책정될 수밖에 없는데요. 따라서 일본인들은 포장이사를 꺼려하고 무거운 짐만 센터에 맡겨 비용 부담을 덜어내는 기본형 반포장이사를 많이 이용합니다. 그러나 이 역시 비용은 만만치 않습니다. 일본 거주 한국인 사례에 따르면 도쿄에서 홋카이도로 반포장이사를 이용했을 때 사십오만 엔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는 평균 일백만 원 이내의 한국 포장 이사와 비교했을 때 다섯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금액이죠. 한국을 싫어하는 일부 일본인들은 한국의 사다리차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을 보내기도 합니다. 바람이 불면 쓰러질 것 같고 너무 위험해 보인다. 안전불감증이다. 라는 것인데요. 엘리베이터에도 안 들어가는 무거운 가전제품을 여러 명이 들어 계단으로 옮기는 것과 사다리차 중 어떤 게 더 안전할지는 일곱 살짜리 어린아이도 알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인들의 가전제품이나 가구가 아기자기한 이유가 이사할 때 옮기기 힘들기 때문이라는 말도 나오는데요. 실제로 냉장고나 소파 등 무거운 가구의 경우 일본에서는 새 것이라도 거의 두고 가거나 버리고 가는 일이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들을 옮기는 비용과 그냥 하나 새로 사는 비용을 생각하면 차라리 새로 사는 게 나을 정도로 이사 비용이 비싸게 책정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본에서는 한국의 냉장고가 너무 크다며 자기들은 전기 절약에 앞장서서 굳이 큰 가전을 사지 않는 검소한 생활을 한다. 그때그때 신선한 음식을 해먹기 때문에 한국처럼 냉장고에 오래 음식을 보존할 이유가 없다. 라고 주장하는데요. 이 주장이 암울한 현실을 합리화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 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냉장고로 예를 들면 일본의 냉장고는 현재 가장 큰 용량이라고 해도 칠백 리터 정도입니다. 한국에서는 좀 작은 냉장고가 있다고 해도 육백 리터 정도고 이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가전제품을 사봤자 쉽게 옮기지도 못할 뿐더러 일본은 집 자체가 한국에 비해 매우 작고 천장도 낮기 때문에 환경에 맞춰 적은 용량의 냉장고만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세탁기의 크기 또한 이불 빨래가 가능할까 싶은 평균 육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여기서 그래도 작은 냉장고를 사니까 검소한 건 맞지 않나? 라는 의문이 드는데요. 이 작은 냉장고가 가격은 가격대로 비싼 게 문제입니다. 육백 리터 냉장고가 싸게 사서 약 이백만 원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백만 원이면 구백 리터 냉장고도 거뜬한 것과는 차이가 있죠. 이 때문에 살림을 거덜내지 않기 위해 강제로 검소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일본의 이슈 중 하나가 겨울철에 노인들이 화장실을 가다가 극단적인 온도 변화에 쇼크로 급사하는 경우가 늘고 있는 것인데요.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러한 현상은 현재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일본의 경제 상황과 관련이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전기가 민영화된 지 오래이기 때문에 평균 전기세가 장난 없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형 히터를 작은 방에서 잠깐 틀고 살아도 여름에 한국 돈으로 칠만 원에서 십만 원 가까이 전기세가 나오죠. 하지만 일본 직장인들의 월급은 삼십 년 넘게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습니다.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해도 급여가 올라가지 않는다면 일하는 보람이 사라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많은 일본인이 열심히 일하기를 포기하고 있으며 그렇게 일본은 자연스럽게 가난한 국가가 되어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바로 옆에 반면교사로 삼을 만한 국가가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한국에겐 다행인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한국의 이사 문화를 본 외국인들의 다양한 반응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에선 흔한 이사 문화에 외국인들이 찬사를 보낸다는 사실이 신기하면서도 자랑스럽습니다.